입장! 자, 카스캔 맥주 오백 씨씨를 빨대로 누가 가장 빨리 먹느냐. 자, 카운트가 나갑니다. 카운트에 맞춰서 준비하시고요. 카운트 주세요. 삼, 이, 일, 스타트! 자, 반드시 후회하고, 후회하고, 없다 보면 확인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과연 베어스가 와이번스냐? 좀 더, 좀 더 드셔야 돼요. 좀 더 드셔야 돼요. 다 드셔야 돼요. 많이 안 드셨어요. 베어스 승리! 베어스 팬에게는 카스캔 맥주 한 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스원 플라이 윙을 잡아라. 자, 원래 우리 치어리더들이 날려주는데 오늘은 치어리더가 없는 관계로 우리 국돌이 기타 등등의 우리 남자 스텝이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 계신 블루석 쪽으로, 블루석 쪽으로 첫 번째 준비하시고요. 힘차게 플라이윙 출발!